작? 아, 뭘 또 3부작이야 그냥. 뭔 스포 임마, 스포는 임마. 공부해 임마. 뭐야? 아, 아니 망한. 이딴 걸 맞아. 아이씨. 아, 막았다니까. 아, 막았는데 이거 자꾸 안 막아줘. 아이씨. 아이고, 뭐야? 말도 안 돼. 아, 렉 있어 지금. 아이씨. 아, 렉 때문에 지금 끊기는 거 봐. 아, 렉 때문에 끊기는 거 봐. 아, 이게 왜 돼? 그게 왜 되냐고! 아, 저 셉셉이, 아, 셉셉 쓰는 거 봐! 아, 만 막아지냐고! 아, 정말 아프지만! 오오오! 하나, 네! 아이, 툭숙이 왜 안 들어가? 아, 블럭! 아, 왜 연결? 아, 왜 연결? 아, 이게 왜 점프가 되냐고! 아, 이 PC가 더럽게 안 돼, 정말. 아이고! 야, 이게 왜 안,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이씨. 가만 있어봐, 지금. 장난하나, 지금. 아, 이거 진짜 이상해. 저번 주 한 거 아니냐고. 잠깐만, 이건 진짜 그거다. 끝난 게 맞다고, 이거는. 아, 이거 갑을 걸렸어. 아이씨. 아, 갑을 걸렸어. 아이고. 아, 진심으로 다 했다고. 아따, 정말. 아, 끝났어. 게임이 안 끝난다는 것이야. 아, 내가, 야, 여기. 아, 일단 초필했다고. 초필을 했는데 왜 그딴 게 나가? 아, 껴뉴로기. 아, 짜증. 이 PC 정말 안 돼, 정말. 아, 오, 뭐야, 시간, 예, 시간. 예! 와우! 아유, 막았다고. 나이스. 이 연결 어쩌면 좋니? 아, 자! 어! 아, 다시. 아, 미친. 아, 진짜 뭐. 아, 잠깐만. 예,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니, 지금 뭐, 왜 이래, 왜 이래. 아우, 왜 이래, 지금. 집중하자고. 아, 이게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놀고 있어요. 야, 자풀. 그래. 빨리빨리 골라. 다 맞았어. 아이씨, 뭐야, 뭐야. 제발, 제발. 이게 기가 안 터져, 지금. 아니, 지금 내가 계속 기 터뜨리고 있는데. 잠깐만. 아, 불러. 아, 뭐야, 이거. 막았는데. 갔냐? 잠깐만. 야, 이거, 아니, 허점인 줄 알고 나 진짜 아래로 막았어. 아이, 아, 나 내가 설풍했는데. 아이씨. 아이, 허점부자. 진짜, 이 허점, 아니, 왜 안 막아. 아니, 봐봐, 지금도 허점부자 알고 제가 이, 뭐지, 대각선 아래가 안 되나, 이거? 잠깐만. 아, 씨나, 초필했는데. 아, 억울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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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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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근데 아이고, 씨, 연결 이길 수 있어. 이겼어. 이길지도 몰라. 어, 아, 뭐야? 오, 오, 야, 나 잠깐 스톱. 야, 무슨 확신이냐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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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와, 우리의 리셋! 뭐야, 내 교복 너무 놀라고 있어! 너무 놀라고 있어! 이거 이길 거야, 이길 거야, 이길 거야, 이길 거야, 이길 거야, 이길 거야, 이길 거야! 오! 진짜요? 있어요? 노리고 있었어! 이러면서 끝내야지! 아이, 뭐야 이거! 야, 이거는 누가 보면은 차! 에이! 야, 분량 짧지가 않은 것 같은데? 야, 분량이 짧지가 않잖아. 나 지금 뭐 하나 고민 중인데 지금. 아이, 그 길면 내가, 아, 이거 날 잡고 해야 되는데. 아이씨. 아, 순서가 지금 잘못됐어 이거. 아이씨. 야, 임마. 아이, 이게 그냥 이거. 야, 임마. 아, 나 진짜 더러. 아, 내가 뭐 영도 읽어주는 사람이냐고. 사진 뭐야, 댓글이야? 아니, 지가 넣어놓고 있어. 자, 아이씨. 이거 가지고 간에 기별이 되겠냐고. 드라이기 공법 아니냐고 임마. 아이, 어느 세월에 다. 아이, 줄여 줄여 불 줄여 그냥. 에이. 아유, 아이, 다 튀어, 다 튀어, 다 튀어. 아유, 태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유, 물이랑 같이 튄다. 아유, 다 튀어, 다 튀어. 아유, 같이 이렇게 막 해야 돼 이거. 내가 방금 개발했어. 봐봐 이거. 에이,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좀 닦아봐. 이거 눌러 붙겠다 이거. 어? 뭐가 아오야 아오는 브로콜리는 초장에 찍어 먹은 거 몰라? 근막인가봐. 근막이 나왔어요. 아, 근데 배가 안 불러. 돈 갖고 와 임마. 돈! 마 사방팔방. 야, 이거 설거지 좀 해라. 이런 거 치우는 사람이냐고 내가. 어?